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9월 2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표에 따라 읽는 말씀은 스가랴 11장에서 마지막 장 14장까지입니다. 이제 구약의 마지막 책 말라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스가랴 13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스가랴 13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기로 칼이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에 남으리라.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스가랴서 1장 8장은 스가랴 사역 초기 2년에 했던 성전 재건에 관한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가랴 9장에서 14장은 그의 인생의 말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의 말씀으로서 이스라엘의 미래에 이루어질 메시아의 초림과 재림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스가랴 13장 1절에 보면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이스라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13장 1절에서 그날에, 즉 메시아의 초림과 재림의 날에 이루어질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 오신 날로부터 다시 오실 재림의 날 사이에 이루어질 두 가지 큰 일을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1절에 6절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정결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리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받아주시지만 그들이 죄와 더러움까지 용납할 수는 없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교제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가까이 하시기 위하여 정결하게 하는 샘, 곧 정화의 샘을 열어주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샘은 우리를 모든 죄와 더러움에서 구원해 주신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샘이십니다. 누구도 그 샘에 들어가면 정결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 샘에 씻은 바 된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세 가지를 끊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상, 거짓 선지자, 더러운 귀신 이 세 가지를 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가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하게 죄를 짓게 만든 장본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거짓입니다. 우상은 실체가 없는 껍데기, 곧 거짓신을 말합니다. 그곳에 아무리 절하고 빌어도 나올 것이 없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라고 믿도록 속이는 거짓 삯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자기의 생각을 진실인 것처럼 거짓되게 포장해서 말하는 사람들이죠. 또 더러운 귀신은 하나님을 떠나면 오히려 참 자유와 행복이 있다고 유혹하는 거짓된 영을 얘기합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곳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우리 눈과 귀와 마음을 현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거짓된 신, 거짓 일꾼, 거짓 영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히 망가뜨리고 있기에 이것을 그들에게부터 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얼마나 거짓된 것이 많은지 깊이 묵상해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는 얼마나 진실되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거짓과 참된 것을 구별하기 어려운 애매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상대적이고 변하는 것이며 개인적인 것이라는 통념입니다. 절대 가치, 절대 진리, 절대 윤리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과학이 발달하고 인간의 지식이 엄청나게 많이 쌓였지만 오히려 거짓 뉴스, 잘못된 정보로 인해 뭐가 진실인지 진짜인지 확신할 수가 없고 의심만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지성과 자유와 권리가 그 어느 때보다 존중되고 있지만 세상의 힘은 사람들을 더 교묘하게 조종하고 현혹하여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인간이 거짓을 믿고 거짓된 것을 따라가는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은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거리보다 거짓된 세상과의 거리를 더 좁히려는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이런 욕심은 눈을 흐리게 하고 마음을 빼앗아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을 때 그들 앞에는 광야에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편안함, 안전, 화려함, 즐거움의 유혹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비옥한 땅, 편안한 집, 즐거운 축제, 높은 성벽. 그런데 이들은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고 광야에서 지켜주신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과 절제된 생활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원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들은 이런 하나님의 뜻을 거북하고 불편하게 여겼습니다. 또 불필요하게 느꼈습니다. 본능을 자극하는 것이 더 짜릿하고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광야에서 누려보지 못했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진하게 누리기 위해서 가나안의 신, 거짓된 말, 그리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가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당신의 백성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이 구절에서 주목하게 되는 것은 우리들에게 우상을 끊으라, 거짓 선지자를 끊으라, 더러운 귀신을 끊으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끊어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것을 제하여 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인간 스스로 이것을 끊고 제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런 거짓된 것이 인간의 그 삶 속에 그리고 세포와 뼈 속에 얼마나 깊숙이 박혀 있는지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이것을 끊으실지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8절과 9절에 보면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라 말씀하시죠. 3분의 2는 세상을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3분의 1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9절에 보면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3분의 2를 심판하시고 멸망케 하시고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인 3분의 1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이렇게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끊기 위해서였습니다. 거짓 우상, 그것을 끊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 그것을 끊게 하기 위해서. 더러운 귀신, 그것을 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 가운데 던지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예상치도 못한 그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나는 좋은 뜻으로 얘기했던 선의가 오히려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고 그것이 오히려 악한 모습으로 나를 비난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대로 답게 살겠다고 결심하고 했던 행동이 오히려 세상 속에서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듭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살고 있지만 오히려 재정적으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어렵게 그리고 힘들게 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다 건강하고 아무 탈이 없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 가운데 던지시며 은과 같이 금과 같이 단련하시는 것이 아닌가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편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해 하시고 우리를 정금과 같이 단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깊은 뜻, 생명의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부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잠잠히 우리의 모습들을 내어놓고 그 속에서 눈물을 흘리며 그 속에서 애통하며 그 속에서 온유한 마음으로 주님을 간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편안할 수 없습니다. 대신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부를 갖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하늘나라의 풍요를 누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쾌락을 맛보지 못할 것입니다. 대신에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권력으로 지배하는 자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대신에 그리스도처럼 겸손하게 사람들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얼마나 거짓된 것에 쉽게 노출되고 현혹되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우리가 바라는 것이 세상의 편안함과 안락함과 안전함인지 아니면 거룩함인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편안함과 안전함과 안락함을 구한다면 우리는 거짓된 영에 속기 쉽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룩한 삶, 진실을 추구한다면 우리는 거짓을 구별해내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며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무엇을 좋아하며 무엇에 시간을 들이며 살고 있는지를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 앞에 섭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과 나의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생활의 사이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결국 그것이 우리 인생의 거짓과 진실의 바로미터가 된다고 믿습니다. 내가 눈을 뜨고 가장 먼저 하는 것이 기도였으면 합니다. 짧지만 가장 먼저 찾는 분, 그분이 우리 주님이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핸들을 잡는 순간 반드시 하는 것이 기도였으면 합니다. 짧지만 잊을 수 없는 분이 우리 주님이기를 소원합니다. 하루를 마감하면서 가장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기도였으면 합니다. 짧지만 반드시 고백하고 드리고 싶은 그분이 우리 주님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런 일상에서 하는 우리들의 간단한 짧은 행동과 말들이 결국 우리를 세상에 현혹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게 만드는 작지만 중요한 버릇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그렇게 주님 앞에 주님을 그리며 주님을 부르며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